이해해 주세요. 한 사람도 주님 앞에 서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 우리가 있습니다. 원래대로 하면 설 수 없어요. 얼굴이 뜨뜻해서 설 수 없어요. 하지만 여기 서 있어요. 죄 가운데, 그냥 죄가 아니에요. 은혜로 살아남은 자예요. 은혜로 살아남은 자가 또 죄 가운데 있으니 어떡합니까? 설 수 없어요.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입니다. 은혜를 체험하고 긍휼을 받아 새롭게 살게 된 우리. 하지만 또 죄 가운데, 또 세상과 주고받으며 살았던 우리. 이제 어떡합니까? 단식의 기도는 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에도 우리는 주님 앞에 여기 선다고 고백합니다. 왜? 이 말밖에 남은 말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 말고 남은 말이 없어요. 간구할 것도 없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면목이 있어야지 뭘 어떻게 해달라고 하죠. 여러분들 그런 적 많으셔. 몇 번의 배신을 하고서도 배신을 하고 그 앞에 또 섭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할 말 없습니다. 사실은 배신을 그렇게 했으면요, 그 앞에 설 수 없습니다. 그냥 가버리죠. 간구는 없어요. 구할 바도 없어요. 새로운 가능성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망쳐버렸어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사람들은 그냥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 앞에 설 수 없으니 그냥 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일 유명한 사람은 두 사람이에요. 하나는 사울 왕입니다. 사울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베냐민 지파, 여러분들 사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베냐민 지파는요, 그냥 완전히 짓밟혀버린 지파예요. 거기에서 왕을 세우셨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된 사울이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승장구한 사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죠. 그러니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사울에게 사무엘이 야단을 쳐요. 너 그러면 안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혜를 받았는데도 배신했어요. 세상 방식대로 세상에 폼 잡는 거 그거 해보겠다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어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이 사람은 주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그래도 주님 앞에 나왔어야만 됩니다. 하지만 사울은 어떻게 해요? 차마 면목이 없어서 돌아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갑니까? 그냥 안부나 전해달라고, 나 갔다고 얘기하라고, 백성들에게 얘기하라고, 그냥 별일이 없었다고 그냥 덮어놓으시라고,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고 얘기하죠. 그 다음 사람은 유, 유다죠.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을 팔아먹었어요. 어떻게 예수님 앞에 갑니까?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유다가 여기 있는 에스라처럼 내가 주님 앞에 설 수 없으나, 내가 주님 얼굴 볼 수 없으나 내가 주님 얼굴 앞에 옵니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주님이 하셨을 것 같으신가요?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는 아마 거기서 만들어졌을 겁니다. 베드로가 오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하지만 가룟 유다는 어떻게 해요? 떠나갑니다.
주님 앞에 설 수 없으니 설 수 없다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하지만 에스라는 아닙니다. 누가 죄 중에 있는 사람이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그러나 뭐요? 우리가 여기 주님 앞에 죄 중에라도 서 있다고, 주님 앞에 있다고. 그러니 할 말은 없어요. 간구할 바는 없습니다. 그냥 깨어진 마음이에요. 탄식이에요. 예, 끌어안음이에요. 가치가 없고 자격이 없음을 압니다. 하지만 달리 어디 갈 데도 없습니다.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에스라는 어디로 갑니까? 이스라엘은 어디로 갑니까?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사울은 어디로 갔습니까? 가룟 유다는 어디로 갔습니까? 그들이 가는 곳 결국은 허무로 갈 뿐이에요. 세상으로 갈 뿐이에요. 사는 사람은 누가 살아요? 믿음으로 살아요. 하나님의 의, 그것들을 붙잡고 나오는 사람 믿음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사람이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그 얼굴을 마주 못할 뿐입니다. 어떻게 그 얼굴을 뵙습니까? 그러나 그 얼굴 앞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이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내가 어디 갑니까? 은혜로 나를 살리셨어요. 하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못 살았어요. 내가 그랬어요. 우리가 그랬어요. 그러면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갑니까? 주님 앞에 설 수 없으나 주님 앞에 가는 사람들 손 들고 나가는 거예요. 간구할 바는 없습니다. 어쩌면 처분을 기다리며 간절함으로 그 앞에 갑니다. 자격이 없기 때문에 우리 여기 있다고밖에 말할 수 없어요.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 내가 여기 왔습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달라는 말 없어요. 은혜를 더하여 주고 긍휼을 더하시라고 그 말 못합니다. 차마 못합니다. 남은 말은 뭐예요? 나 여기 있습니다 라는 말밖에 할 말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죄악에 빠진 채 우리 여기 주 앞에 있다고, 그냥 주의 도움받고자 여기 있다고, 부정한 내가 여기 왔다고, 노예처럼 끌려다니는 내가 여기 왔다고, 세상을 내가 어찌 해보려 하지만 내가 어, 거룩함 그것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내 삶, 그냥 그 삶 가지고 여기 왔다고, 우리가 얼굴을 마주할 수 없는 하나님 당신 앞에 내가 왔다고, 그 은혜와 긍휼, 그 의를 기대하며 내가 여기 왔다고 주 앞에 고백하는 사람들. 왜? 다른 길은 없습니다. 여기 오늘 보면 에스라가 뭐라 그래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처음 시작하더니요, 우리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마지막 십오 절에 뭐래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주는 의롭도소이다. 주 앞에 누가 설 수 있습니까? 죄를 가지고 설 수 없으나 우리 여기 서 있습니다. 의로우신 주님 앞에. 그분은 누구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그냥 나의 하나님 아니에요. 우리의 하나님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이스라엘이라는 약속을 주신 분이에요. 이스라엘이라는 은혜를 주신 분이에요. 그의 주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 언약의 백성이에요. 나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사람, 하나님을 붙잡고밖에 살 수 없는 사람. 지렁이 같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얍복강에서 쓰러진 사람입니다. 야곱이 뭘 잘했습니까? 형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도망가서 또 외삼촌 속이다가 깨지고 깨져서 온 거예요. 아버지 속에서 쫓겨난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도 살리셨어요. 그래서 복 주셨어요. 그랬더니 또 외삼촌 속이고 또 거기서 도망 나온 삶이에요. 그러니 무슨 말을 합니까? 그 삶을 지렁 같은 야곱을 하나님이 깨뜨리셔요. 그리고 이스라엘이다. 너 이스라엘, 네가 갈 곳 없어요. 얍복강에서 야곱이 갈 곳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 그 주의 사자를 붙잡는 거예요. 그 앞에 와서 씨름하는 거예요. 할 말은 없습니다. 그냥 나를 복주시기를. 내 삶을 변명할 수도 없어요. 내 삶에 무슨 새로운 결단 약속할 수도 없어요. 그냥 내게 복주시기를, 내게 은혜와 긍휼과 그 자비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로 나를 붙잡으시기를 믿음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탄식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부르짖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내 삶이 부족하고 깨지고 아무것도 아니고 심지어 그 얼굴 바라볼 수 없을 만큼 내가 면목 없고 부끄러울지라도 뭐예요? 탄식하는 사람들 그 앞에 나오는 거예요. 한국 교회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이 많습니다. 예, 우리가 잘못한 게 많고 하나님 은혜 주시고 긍휼 주시고 하나님 살게 하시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주고받은 것 많고 그래서 또 상처받고 또 못난 모습으로. 하지만 여기 탄식과 부르짖음은 어디에요? 얼굴을 배울 수 없는 그분 앞에 얼굴을 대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들이 주님 앞에 섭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는 거예요? 주님, 내가 죄 중에라도 여기 있습니다. 주 앞에 누가 서겠습니까마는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 사랑하는 예수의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십자가 의지하며 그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나에게 주심을 의지하며 그 앞에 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 새 결단이 시작되는 거예요. 앞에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 그럴 수 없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요. 하지만 내가 그랬으니 주님 어쩌합니까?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말할 때 바로 그 순간 우리 가운데 붙잡으시고 우리를 끌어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앞에 있었던 모든 결단들은요, 내 결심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가야 되는 길, 그건 내가 가야 되는 길이에요. 내가 그렇게 못했으나 내가 주 앞에 서서 내가 은혜를 입으니 내가 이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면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들답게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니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겠습니다. 주 앞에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새 결단과 결심이 탄식하는 그 자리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탄식하는 그 시간이 결단하는 시간이에요. 탄식하는 그 시간이 새롭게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시간입니다. 탄식하는 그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씨는 울며 뿌리는 겁니다. 울며 씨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도망가지 마셔요. 부끄럽다고 도망가지 마셔요. 주 앞에 설 수 없는 사람들은 주 앞에 섭니다. 탄식으로 섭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붙잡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이름은 이스라엘, 우리의 이름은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 은혜와 긍휼이 우리를 살리시고 그 약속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끝까지 붙잡고 탄식하며 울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결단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새롭게 씨를 뿌리러 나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롭게 씨를 뿌리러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라서 오늘 읽은 말씀 십 장 그 뒤를 보면요, 이 사람들 명단을 쓰기 시작해요. 어떤 명단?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지도자들의 명단을 쭉 씁니다. 왜 씁니까? 이제 헤어질 거예요. 이제 결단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탄식하며 주 앞에 나오는 사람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들. 사람들은 그래요. 그렇게 탄식하고 기도하면 다 하냐고. 천만에 다 일리가 있습니까? 다 일리가 있습니까? 은혜 앞에 그렇게 울며 서 있는 이들이 그게 다 일리가 있습니까? 하나씩 하나씩 새 결단으로 삶의 변화를, 새로움에 합당한 사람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함에 합당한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 부르셨으니 그 이름에 합당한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새로운 순종과 헌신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탄식 가운데 내가 누군지를 알아요. 탄식 가운데 내가 은혜 안에 있음을 알아요. 탄식 가운데 새롭게 결단합니다. 성령님께서 이 탄식의 기도에 함께 하시니 우리가 누구인지 깨닫는 그